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지훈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중고차가 한 일주일 전쯤에 조기 판매가 이루어질 만큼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차량인데요. 진짜 그때 아쉬워하는 분들이 뭐 한두 분이 아니셨습니다. 한 삼사십 명쯤은 되셨는데 오늘 제가 그것보다 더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는 같은 모델로다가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어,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뭐 딴 거 없어요. 그냥 뭐 차가 좋습니다. 뭐 잔고장도 일단 없고, 그리고 옵션적인 부분이 엄청나게 좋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이거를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옵션적인 부분 한 번 더 알려드리면 에이씨씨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around view, 후측방 감지 센서 뭐 등등 안전한 옵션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공간성 좋은 패밀리카로 써먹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 그렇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가 항상 굴러다니는 원룸이라고 하는 푸조사의 오공공팔 차량 다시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앞서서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이나 더워서 아니면 비가 와서 여기까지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전국적으로다가 무료 탁송 서비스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 추가 십만 원 할인 혜택과 추가 사은품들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중고차 바로 불란서 프랑스 대통령도 탄다고 하는 차량 푸조 오공공팔 지티 라인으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 지티 라인이기 때문에 그냥 깡통 알리르보다는 옵션이 더 많은 그런 이제 지티 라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디자인적인 부분 자체도 정말 흠잡을 거 없이 너무나도 세련되고 이 뭔가 이 푸조사만의 시그니처 디자인이 힘껏 담겨져 있는 아주 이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그런 녀석입니다. 자, 오늘 차량 제원 한번 보여드리면 옆쪽으로 한번 띄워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식 육만 킬로 얼마일 것 같습니까? 이천만 원 중후반대는 갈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오늘 차량 자체는요, 이천만 원 초반에 나와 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던 오공공팔은 십일만 킬로에 한 천팔백만 원 정도 갔던 그런 차량인데, 오늘은 육만 킬로밖에 타지 않았는데 이천오십만 원이라는 아주 좋은 조건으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으니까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위쪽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디자인 자체는 아까도 보여드렸던 것처럼 너무나도 세련된 어, 그런 이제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직 광택 작업을 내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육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아서 그런지 너무나도 이쁜 광택 상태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옵션들이 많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여기에 레이더가 달려 있습니다. 차간거리 유지 시스템이 부착이 되어져 있는데요. 지금 옆으로 동영상을 보고 계신 것처럼 안쪽 운전석에서 그렇게 차간거리를 좀 유지를 하면서 편안한 고속 주행을 즐길 만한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옆쪽 디자인 살짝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가니쉬가 이렇게 크롬 몰딩으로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뭔가 다른 차량들이랑은 살짝 차별화가 되어져 있는 아주 예술적인 디자인을 갖고 있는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측면부 옵션 자체는요, keyless고 당연히 부착이 되어져 있고, 지금 사진으로 보고 계신 것처럼 후측방 감지 센서까지 있기 때문에 안전성 있는 주행을 즐기실 만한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차량 크기 자체는요, 일단 모하비급입니다. 근데 좀 차고가 낮아요. 어, 모하비급 길이에 차고가 좀 낮다 보니까 뭐 어린 자녀분들도 타, 올라타고 내리기 좀 좋을 법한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십구 인치의 휠이 달려져 있기 때문에 뭔가 좀 더 빵빵하고 아주 세련돼 보이는 듯한 느낌 많이 받고 있는데, 휠 디자인도 투톤으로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뭔가 디자인적인 측면은 따라올래야 따라올 수 없는 아주 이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것 같네요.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해당 차량은 요소수 타입 디젤 차량입니다. 어, 근데 굳이 요소수가 없어도 이 푸조 블루 에이치디아이라고 하는 엔진 자체가요, 예전에 폭스바겐 배기가스 누출 뭐 그런 거 게이트가 터졌을 때 이 엔진 자체는요, 모든 품목에 대해서 그 올패스를 받은 엄청나게 좋은 엔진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 환경 규제 걱정, 뭐 사대문 못 들어갈까, 서울 못 들어갈까 이런 걱정 전혀 없을 아주 깔끔한 중고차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후면부를 한번 같이 넘어가 보시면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스포일러도 아주 스포티하게 뒤쪽으로 많이 튀어나와 있는 차량이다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대류등 자체도 패밀리 룩이 엄청나게 강합니다. 푸조 삼공공팔, 오공공팔 뒤에서 봤을 때 크기만 다르지 디자인은 거의 비슷한 아주 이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그런 녀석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 몰딩 자체가 위에도 검정색, 유리창도 검정색, 여기 몰딩도 검정색이다 보니까 뭔가 차가 좀 더 낮아 보이고 좀 더 옆으로 길쭉길쭉해 보이는 아주 특별한 효과까지 느껴지고 있는 그런 녀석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동 트렁크 당연히 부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킥모션도 있는 차량인데요, 지금 제가 키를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작동은 안 합니다. 대신 킥모션은 따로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트렁크 공간도 육 대 사 폴딩을 제가 먼저 해놨습니다. 엄청나게 넓죠? 진짜 한 삼 인 가족까지는 일 박 이 일 차박 가능하지 않을까. 진짜 엄청나게 넓은 공간까지 가지고 있는 그런 녀석이고, 안쪽에 오염된 흔적이라든지 곰팡이 썩은 내 뭐 이런 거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까지 잘 되어져 있는 차량이네요. 자, 실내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일단은 너무나도 시원합니다. 아우, 여름이라 가지고 막 땀이 줄줄 새는데 에어컨 트니까 조금 살 것 같네요. 아무튼 담배 냄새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어, 실내 공간까지 만날 수 있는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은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이렇게 썬루프 그리고 도어 트림에 ambient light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밤길 주행도 아주 분위기 있게 즐길 수 있을 법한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썬루프도 파노라마로 엄청나게 크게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엄청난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시트는 이 메쉬 재질과 가죽 시트가 같이 공존하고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뭔가 여름에는 좀 더 시원하고 겨울에는 좀 더 따뜻한 그런 시트, 아주 가성비 좋은 그런 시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시보드 위쪽은 이렇게 커버까지 씌워가면서 관리를 했기 때문에 엄청나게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정품 디스플레이 한번 보셨을 때 어, 작동도 다 이제 이렇게 터치식으로 가능합니다. 그리고 뭐 할 수 있는 게 엄청나게 많아요. 이쪽에 보시면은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부착이 되어져 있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요긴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후방 카메라 화질은 around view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주차 정렬하시기에도 아주 손쉬운 아주 깔끔한 후방 카메라 같이 한번 확인하셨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오시면 이렇게 미디어 버튼들 피아노 건반처럼 이제 생겼기 때문에 뭔가 다른 차량은 확실히 다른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열선 시트도 삼 단계로 작동 상태 양쪽으로 좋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밑쪽으로 보시면 주행 모드 선택 버튼과 전자 기어봉 스타트 버튼, 전자 파킹 기능까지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이네요. 핸들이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는 조금 미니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핸들링이 좀 이제 적응이 되시면 엄청나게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제가 운전을 해봤을 때도 좀 뭔가 다른 차보다 코너링이 더 재밌는 듯한 느낌 많이 받고 있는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디자인 자체도 투포크의 형식이다 보니까 뭔가 S클래스의 핸들이 생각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지티 라인이라는 이니셜까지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핸들 뒤편으로 크루즈 컨트롤 레버 장치, 그리고 에이씨씨 Adaptive Cruise Control 레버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계기판 자체도 위쪽으로 많이 솟아져 있기 때문에 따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필요가 없는 듯한 어 이제 디자인으로 빠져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풀 전자식 계기판이다 보니까 정말로 시인성 좋게 아주 잘 사용하실 만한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육만 육천 킬로미터라는 실주행거리 같이 확인하셨네요. 아, 오늘도 차굴러가유 이지훈 팀장과 함께 연비도 좋고 디자인도 좋고 공간성도 좋고 게다가 옵션까지 좋은 아주 팔방미인급 푸조 오공공팔 한번 만나보셨는데요. 어, 정말 제가 리뷰를 계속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이게 이천만 원 초반이면 오늘도 좀 빨리 판매가 이루어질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있는 차량, 위쪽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는 한 분만이 오늘의 차량 가져가실 수 있는 주인이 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고 상태 좋은 차량으로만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열심히 하고 성실한 이지훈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